최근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파크 골프라는 생활 스포츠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동호인도 많아지면서 지방정부에서도 시설 확충에 나서고 있는데요. 평택시는 50홀 규모의 골프장을 건설하고 국제대회 유치도 구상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나무로 된 클럽으로 공을 칩니다. 잔디밭 위를 구르던 공이 홀컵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공원에서 즐기는 골프라는 뜻의 생활 스포츠, 파크골프입니다. 일본에서 시작된 운동으로 최근 50대 이상 중장년층에게 인기입니다. 9홀 규모 평택 유일의 파크 골프장. 지난해 이곳을 찾은 이용객은 3만 명이 넘습니다.
비용이 덜 들어가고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또 우리 같이 나이 먹은 사람한테는 더할 수 없이 좋은 운동입니다, 이게. 그래서 전국적으로 많이 보급되는 것 같아요.
적은 비용으로 운동도 하고 여러 사람 사귀는 것도 좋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너무 재미있어요.
또 집하고 저는 가깝고 또 골프보다는 또 많이 걷는 것 같아서 걷기 운동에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전국적으로 파크골프 동호 인구는 2020년 5만 4천 명에서 2024년 18만 4천 명으로 늘었습니다. 4년 만에 3배 이상 급증한 겁니다. 동호인이 늘면서 지방정부의 시설 확충도 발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시니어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해 파크 골프장을 대폭 늘린다며 구체적인 계획까지 내놨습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파크 골프장을 만들어 달라고 저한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에서는 모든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평택이 파크 골프를 하기 가장 좋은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다음 달에 진위 파크 골프장이 문을 엽니다. 시는 이 밖에도 파크 골프장 5곳을 추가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계획 중인 파크 골프장 조성 사업이 마무리되면 평택 전역에 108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이 마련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더해 시는 국제대회나 전국대회를 유치할 수 있도록 54홀 규모의 대형 파크 골프장 조성도 추가로 검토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평택시는 인구가 증가 추세에 있는 만큼 앞으로 파크골프 수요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